1946년생인 트럼프 미국 대통령 지금도 햄버거를 즐기기로 아주 유명하죠. 그런데 미국인에게 주식이나 다름없는 이 햄버거가 앞으로는 더 비싼 돈을 주고 사 먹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상호 관세를 발표한 다음날 미국 프로농구 델러스 매버릭스의 구단주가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지금 당장 마트로 달려가서 치약부터 비누까지 둘 때만 있으면 모든 잔뜩 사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관세 때문에 물건값이 왕창 오를 거라면서 말이죠. 그런데 이 주장 미국 소비자들에게 통했던 걸까요? 실제로 사재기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이폰, TV, 통조림, 샴페인, 한국산 화장품까지 품목도 다양한데요. 일부에선 코로나 대유행 때처럼 휴지나 세제 등 생필품 사재기 현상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SNS 보면 커피 쟁여놨다는 미국인들도 꽤 많습니다. 미국인들은 해마다 1000억 달러, 우리 돈 140조 원 가량을 커피에 지출하고 있지만 커피 원두 대부분을 브라질이나 콜롬비아 등 다른 나라에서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미 원두 값은 1년 새 2배나 뛴 상황. 여기에 이들 나라의 10% 상호관세가 부과되자 가격이 더 오를 것을 우려해 사재기에 나선 겁니다. 동네 작은 카페들도 곡소리가 나는 상황. 단골손님 밝기... 마저 뜸해졌고 커피를 주문해도 시럽이나 우유가 들어가지 않은 조금이라도 값이 싼걸 찾는다고 합니다. 커피처럼 미국인들이 즐겨 찾는 먹거리 중 상당수가 수입산입니다. 파스타와 올리브유는 유럽, 아보카도는 멕시코, 새우는 에콰도르나 베트남에서 옵니다. 햄버거 역시 마찬가지, 패티를 만들 때 미국산 소고기와 지방이 더 적은 호주산 소고기를 함께 사용합니다. They are completely reliant on our 관세는 상품을 수입하는 업체가 내야 하는 세금. 그 비용은 제품 가격에 반영될 테고 결국 소비자들이 모든 부담을 떠안는단 얘기입니다. 만약에 만 원짜리를 수입했다면 만약에 25%를 부과하게 되면 2,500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에 수입되는 모든 물건 가격이 25%가 오르는 것이고 특히 중국에서 수입되는 물건 가격이 원래는 만 원이었는데 145%를 붙이면 24,500원이 되는 겁니다. 90일간만 연기가 된 상황입니다. 미국 국민들이 더 힘들어지고 고통을 받는다. 미국 소비자들이 물가 상승에 대해 크게 우려하고 있다는 건 여러 지표를 통해서도 드러나는데요. 관세 때문에 1년 생활비가 3,800달러, 우리 돈 540만 원 가량이 더들 거란 분석도 나왔습니다. 미국 중앙은행 수장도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오를 거라며 우려를 표했지만 In inflation. The inflationary effects could also be more persistent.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인플레이션은 없다고 맞받아쳤습니다. Prices are coming down, not going up. Only the fake news says they're going up. The only thing that's even our interest rates and if we had a Fed chairman that understood what he was doing, uh, interest rates would be coming down to He should he should bring them down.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월마트 등 미국 소매업체 대표들과 만난 뒤 변화 기류도 감지됩니다. 2, 3주 내로 관세율을 조정할 수 있다는 뜻을 내비친 건데요. 당시 중국에서 물건을 들여오지 못하면 매장이 텅텅 빌 거라는 소매업계 호소가 있었던 것 주말마다 미국 전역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에 반대하는 시위가 열리고 있는데요. 최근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 10명 중 6명이 트럼프 이기 행정부의 관세 인상에 반대한다고 답했습니다. When you voted for I never thought I was gonna lose this much money this fast. I think he's doing the right thing. In order for us to get back where we need to be. 미국발 관세전쟁이 시작된 이후 우리나라 물가도 들썩이는 상황. 전문가들은 환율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안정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한국의 환율은 1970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우상향 추세입니다. 앞으로 환율은 1,500원, 1,600원 계속 오르게 되어 있다면 수입되는 모든 물건 가격도 오르게 되기 때문에 정부가 철저하게 대비해야 된다. 경제만큼은 확실히 자신있다고 약속하며 백악관 재입성에 성공한 트럼프 대통령. We began to make America wealthy again. 하지만 취임 100일 만에 미국 국민들은 이렇게는 못 산다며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